아니, 애들이 어떻게 벌써 이성이 다 이성을 들고 있는 거야? 아, 나도 나왔고.
어?
아, 또 3등 만났어, 진짜.
어. 나피리 W로 포탄 맞는 거 있잖아요.
네.
그거 버그였대요.
아, 그래요?
그래서 제가 이거 포탄 왜 맞아 했잖아요.
네.
근데 W 무리의 물음 사용 시 나피리가 대상으로 지정할 수 없는 상태인데 포탄 버그를 봤던 버그를 수정하였습니다. 그거 버그였대 그냥. <laughs> 개웃기네.
Why always me?
이게 버그라니.
이거는 장갑 먹으면 베스트. 장갑 안 되면 에코즈 베스트. 없네. 다 없네. 장갑 조공이, 아씨.
장갑은 있었네. 근데 이거 자르반이라 먹어야 돼. 황금 황소다. 황소여서 먹었어야 돼. 이거 인정하시죠?
인정, 인정.
얘 먹어야 4 황금 황소 가지고. 근데 전판이 개사기치는 황소였거든요. 초반에 자꾸 싹 다 써가지고 황소. 근데도 그거를 4등밖에 못하면은 이건 사실 쓰레기 되지 않을까.
그렇지. 그럴 가능성이 높지.
그러니까 초반 4코스트 이성 붙이고 시작한 게임인데 이게
그리고 애초에 저렇게 막 골드 주고 막 그런 건 좋지 않아, 사실. 평균적으로. 별로 안 좋아. 아니, 근데 자연빵으로 너무 안 나온다. 너무하시네, 정말. 아니, 자이라 이성이라도 붙여줘야지. 섭섭하네. 여긴 이기자. 나 이성문도야.
에바지.
오케이, 다 살았다. 개세게 패. 조각 10개 감사.
에바지.
딴딴딴딴. 티모, 온 듀리. 아, 또 안 나와? 아, 진짜 너무한다. 피 관리가 돼서 다행이지, 지금. 이렇게 안 붙는데도 피 관리가 되네. 내일은 발드, 각칼,
경기 재구성
하드빙고.
요릭이 이제 정글로 쓴다 다시.
다시? 쓴 적이 있어요? 전에는?
예. 옛날에 요릭 정글 1 tier일 때 있었는데 요릭이 정글이 개 좋아졌음 이번에. 그 이리길에 자체 반각이 생겼어요.
아, 여기서 끊겼다.
난 진짜 꼴등 받겠는데 이 판?
앞으로 조각 10개 내고 배운 거야, 님은. 황소부대는 하면 안 된다는 걸.
황금황설을 님도 배운 걸 조각을 받으면서 이제 저건 <laughs> 절대 하면 안 된다는 걸.
<laughs> 황금황소 하면 안 된다는 걸 배운 거지. 절대 쳐다도 안 보지, 이제 그거는.
그니까.
근데 이거 읽어보니까 좀 그 초반 빌드업용인 것 같기도 해.
개쓰레기네 이거 씨.
경기 재구성.
어떻게 이렇게.
아니지, 빌드업용인데 이렇게 초반에 질 리가 없지, 사람이. 그냥 쓰레기인가 보다.
주변 환경을 장악합니다.
그니까. 어떻게 하면 이렇게까지 쓰레기가 될까.
아니, 연운이 너무 많아. 연운이 많아. 연운이 두 개. 과다다, 과다. 하나 바꾸자. Good! 오, 장갑, good!
고격 프로토콜 위치 제어 프로토콜 가동.
앞에 계약하다. 진짜 파코프트인데.
<laughs> 아까도 저 앞에 스팀인데 진 거임.
네.
일단 떠서 잠깐 쓰고 있긴 한데, 진짜 계약한데?
그니까 아펠 아까 10분 있는데도 그거를.
아니, 문도 박사보다 딜을 못했어. <laughs> 레전드네.
그니깐요. 이상하다니까 아펠이? 딜이 안 나와 얘가 이상하게.
문제 있어, 이거.
그니까.
체력이 곧 제사 좋다. 그래, 붙어줘야지. 어, 폭삭, 뭐, 폭발, 얼마한 게 없잖아.
근데 영겁 아리가 승률이 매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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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높답니다.
그럴 수밖에 없는 것 같아, 해보니까. 영거발이, 그냥 똑같은 동실력일 때 영거발이를 죽일 수가 없어. 무조건 유리할 수밖에 없어, 영거발이. 실력이 동실력이면.
그리고 공생형 밑창으로 날먹하던 새끼들 너프 먹힌답니다.
아, 근데 저는 롤 접었어요. 해갖고.
공생형 밑창으로 막 그 킹들 알죠? 막 와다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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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던 애들. 걔네들 재단 우물 회복량 낮춰버리게.
어? 근데 도구님이 저보다 피 많은데요?
모임?
그거 좋은 거 아니야? 황금황소 알고 봤더니?
아니.
아, 이게 자연빵으로 너무 안 붙으니까.
그리고 이거 어이가 없는 게 한 라운드 동안 새로 고침 또는 XP 구매로 점점 세지는 거거든요 이게?
네.
근데 무료 새로 고침의 날 이거 되는 줄 알고서 먹었는데 하나도 시너지로 안 쳐줘. 그래가지고 날렸음 시너지가.
이거 황금황소 옆에 그 나무 생기는 거 있잖아요.
증강체 하나 날.
저거 뭐예요? 스택 찾는데 왜 아무것도 안 돼?
저게 그거예요. 점점 스택 증가시키면 피해 점수 늘어나는 거.
아, 뭐 돈 주고, 돈은 안 주고?
돈을 써야 된다. 근데 이게 중첩이 아니라 한 라운드만에 다 써야 돼. 근데 이게 점점 비싸져.
얘는, 얘는 이길만한데?
그러면은 이게 결국에는 후반 되면은 터트리기가 힘들죠. 아니 아펠보다 바루스가 훨씬 좋은데? 이상하네.
아니, 이렇게 아무것도 안 붙고 여기까지 버틸 수 있다고?
뭐야?
뭐야, 이게? 조합 아이템 모루랑 주는 건가, 이거를?
그런 거 같은데?
아, 네, 장갑. 그러면 칼 먹자.
모르는 뒤에 8? 그래? 제가 그러면 쓸కం치 먹어.
그러면
어, 신기한 거 많다, 이번 시즌.
세컨치 아니면은 칼 먹어야 될 것 같아요.
아니, 토니님도 이번 시즌 해봐요. 이거 재밌어.
돌체요?
네, 배우고 말고 할 것도 없어요, 사실 이거는.
좋았다.
아니, 에바야. 어떻게 이렇게 안 나올 수가 있어.
근데 저 알죠? 님한테 아이템 싹 다 양보해준
저도 말하면 양보해 줬을 건데. 아, 진짜로.
응, 근감.
어, 만났다. 나의 태산 문도.
아니, 황금 무시 왜 안 나와? 황금망도 빌드업용으로밖에 안 쓰는데,
근데 진짜 황금황소 뭔가 구데기 같긴 해.
와, 피 50일 남았어.
늘만한 게,
이런
<clears throat> 아, 개빈너스가 여기 와 있구나. 오, 뭐 녹색, 뭐야. 알 나왔어, 알.
그런 거 아니야? 알? 아, 황금알 터뜨릴 능력도 없단 말이야.
어. 아니, 여기서 알이 나오네?
왜 나 황금알도 터뜨릴 능력도 없는데? 지금부터 신성기업으로 빌드업 해야 되나, 이거?
그건, 진- 그건 진짜 속상한 건데. 황금알 터뜨릴 능력이 없는 건.
지금부터, 지금부터 신성기업 빌드업 해야 되나, 이거?
늦지 않았어요.
군주 신성기업 요새. 장갑.